화로를 만들려면 그 가운데만 빼고 이렇게 삥 둘러서 하나씩 맞춰보세요.
여러분들의 컨텐츠를 위해 오늘도 저는 열심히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와, 네. 맛있어요.
예?
어디 계세요? 하늘 보고 있는데 별밖에 안 보이잖아요.
아, 사실
하늘에 별밖에 보이지 않.
여기 어디야, 씨.
점프. 자, 시작하자마자 점프대로 가셨습니다.
이곳에 도착했다면 김세훈을 불러주세요. 김세훈이 없다면 영업만 합니다.
바로 밑에 보면은 네모난
바로, 어, 뭐야, 진짜, 진짜.
이제부터 야생이니까 알아서 잘 살아남으시, 밤이니까 어, 알아서 하세요.
저희 대신에
이거 그리고 시험 있습니다. 다이아 코인 두 개 받으려면 제가 예상 문제 던졌을 때 윤찬이가 어? 나 죽이겠는데 또는 하면 나가리에요.
<laughs> 아, 그렇구나. 이러면은 또 좀 달라지네요.
어, 그럼 윤창이 형도 협박 가능하겠다.
여기서의 다이아의 그 가치는 얼마나 되나요?
다이아 코인이라고서 다이아가 아니에요. 다이아가 네 개가 골드 코인 네 개거든. 다이아 한 개.
네.
그러면은 다이아 거의 세 개급이죠.
다이아가 제일 좋은 건가요, 여기서? 그러면은 코인이라는 거에?
님 현실에서 다이아몬드 있어요? 님이?
아, 그거랑 동급인가요? <laughs>
비유 지렸다.
센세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너무 기초인데 이거는.
해주고
<laughs> 예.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궁시렁 궁시렁 궁시렁.
아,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일단 이거 다, 다 해보세요.
벌써 궁시렁. 벌써 궁시렁 대.
네, 다 캤습니다.
보시면 오른쪽에 그 네 개가 나오죠.
어, 건설 창고.
그걸로 제작 칸에 그 판자를 가득 채워, 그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가지고 가득 채워보세요.
네네. 네. 아, 이렇게? 오케이. 어, 그러면, 어, 제작대 생기네. 아, 제작대다.
네, 네, 칸
돌도 돈으로 바꿔주면 내가 봤을 때 조약돌은 다 꿀빠예요.
선생님, 말이 잘 안 들려요. 어, 이렇게? 어, 이쁘네. 네. 이 번 칸, 삼 번 칸, 육 번 칸? 어, 나무 도끼? 어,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아, 이제 도끼 만들었으니까 도끼로 이제 그 아까 알파카 때려치면 되는 건가요? 쟤 한번 때려봐도 돼요, 쌤?
생각 시간
같이 가자고?
같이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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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야씨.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알파카 카리스마.
얘는 뭐 주는 게 없네. 가죽이네.
에센스.
에센스. 근데 에센, 근데 쌤, 에센스는 나중에 바르는 거 아닌가요, 에센스는? 원래 로션을 먼저 바르지 않나요?
스킨을 먼저 봐야 돼요.
아, 맞다. 스킨 먼저 발라야 되는구나, 원래.
진짜 이 사람들.
혹시 질문 하나 더 있는데 물어봐도 되, 되겠습니까?
예,
혹시 하트가 지금 제가 세 개가 까졌, 까졌는데 이거를 다 채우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그 오른쪽에 그 고기 모양 있죠? 그거를 다 채워야지 피가 찹니다.
네, 핫도그를 다 먹이면은 하트가 차나요?
예.
님들 밥 먹고 올 테니까 제가 만들고 있는 거 건들지 마세요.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익힌 돼지고기 한번 먹어볼까요?
클릭.
칼 하나면 돼?
어, 먹을 수 있구나 이렇게. 아, 이러면 하트가 차는구나 이러면은. 오, 꿀팁 꿀팁 감사합니다.
보고 쉽게 와.
어, 옆에 사람 있다. 안녕 얘들아. 누군지 모르겠지만은.
안녕하세요.
아, 너구나. 안녕. 어.
안녕하세요. 여기 교육생, 교육, 교육받고 있다는 소리 들었어요. 저거는 저주의 흔적입니다.
어, 뭐야 씨.
밤에는 이 개놈의 새끼들이 나와요.
어? 아, 이 개놈의 새끼들 어디 우리 스승님한테 씨.
누가 저
이런 요망한 것들 다 잡았어.
개놈 참고로
한 주먹거리도 안 되지.
블럭을 들고 있으면 우클릭을 해서 설치할 수 있어요.
그건 <laughs> 문은 어떻게 만들죠?
그 판자 여섯 개, 판자 여섯 개 필요한데 일, 이, 사, 오, 칠, 팔.
판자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여기다 문 만들면 아무도 못 오는 거 맞나? 근데?
문을 닫아 놓기만 하면 그 몬스터는 못 들어와요.
음, 퍼 정도까지만 해두고 오케이.
아, 아, 아. 임상시험 알바생을 구합니다. 임상시험 알바생 구합니다.
그 가격부터 먼저 얘기해 보시죠.
임상시험 알바. 일단 아이템 다 집에 가져가시고요. 죽었을 때 경험치 배상 그딴 건 없습니다.
오, 예.
이 임상시험은 부를 때마다 와야 되는 귀찮음이 있기 때문에 다이아 두 개 드리겠습니다.
아예 그냥 맨, 랜덤 해야지 빠른데 만들려고
물가 너무 확 내려가.
만들라고?
왜냐면 제가 존나 많이 벌어놨거든.
돌곡괭이 만들려고 돌 세 개 캐는 겁니다 지금.
다이아 코인 드리겠습니다.
그럼 곡괭이를 만들려면은 이렇게 일단 처음에 느리게 느리게 부셔야겠네요. 일단.
예.
내가 광질을 많이 해가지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 나무로 만드셔도 상관없는데 나...
어차피 만들 거면은 좀 좋은 걸로 튼튼한 걸로 만드는 게 좋겠지.
한 개 드릴게.
근데 쌤 돌이 안 나오는데요. 근데 저 돌 하나도 없는데요 저. <laughs>
이 눌러서 조약돌 있나 찾아보세요.
이렇게 하고.
어, 조약돌 있다. 있어요.
세 개 되셨죠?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아 그래요? 내가 먹었나 보네. 제가 두 개 드릴게요. 어, 하나만 드릴게요.
안 나오는데 돌이? 돌 원래 곡괭이로 안 캐면 뭐 안 나오나 원래?
자, 갑시다.
나오는데.
어, 돌 안 나와 곡괭이 안 캐면.
<laughs>
그건 몰랐네.
스승님.
<laughs>
<laughs>
자, 막대기 두 개 넣으시고 제작대에.
네.
자, 곡괭이 모양으로 세 개를 넣으셔야겠죠? 일, 이, 삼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걸로 이제 돌 캐면 되는구나 이제.
광질의 일자지.
돌은 곡괭이로 캐고 모래는
이제 슬슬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좀 잡힌다 이제. 돌은 곡괭이로, 나무는 도끼로, 몬스터는 검으로.
자 이제 예, 맞습니다.
배고프면은 뜯어 먹으면 되는 거고.
화로를 만들어 봅시다. 돌을 좀 캐가지고
화로. 화로는 무엇을 할 때 필요한 건가요?
화로는 뭔가를 구울 때
뭔가를 구울 때.
음식, 음식을 만들거나 철광석으로 나오거든요.
생으로 먹으면 배탈. 철?
철 캐면은 그거를 구우면은
네.
네.
철괴가 돼요.
너무 깊게 도, 깊게 파면 또 안 좀 돌아가기 힘들어.
<gasps> 철괴가 된다.
그래서 철괴가 돼서
그래서 내가 힘들어.
어.
철 아이템을 만들 수 있겠죠.
이제 나도 그만
음.
일단 돌을
파야겠다.
난 철을 캐고 올까요 그러면?
어, 지금 굳이 캔 거보단 지금은, 어, 화로를 구워서, 아, 화로를 만들어서 음식을 만드는 것부터 기본
대박.
음식을 만드는 것부터.
생존에 필요한 화로를 만들려면 그 가운데만 빼고 이렇게 삥 둘러서 하나씩 좀 놔둬보세요.
여러분들의 컨텐츠를 위해 오늘도 저는 열심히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네.
와, 맛있어요.
예?
필요하겠죠? 그 오 번 칸 빼고 다 클릭, 우클릭하고 꾹 이렇게 드래그 하면은 되게 편하게 되거든요.
여덟 개요? 어.
그런 거 할 때는.
아, 그런 꿀팁까지.
예.
와우.
자, 화로를 또 작업대 옆에 두시고 작업대에서 판자 그 화로 만들듯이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어, 어, 어. 근데 뭔데? 왜 이래?
또 놔둬보세요.
어?
여기다가
구우려면 석탄이 필요합니다.
난 지금 모든 걸 잃은, 어, 어.
석탄은 꽤 흔하거든요. 자, 체험판으로 하나 드리고
너무, 너무 많은데, 크리퍼랑.
당연하지.
자,
석탄을 이 화로에다가 넣어보세요.
내 아이템 두드려.
돼지를 잡으러 가요.
돼지요?
어? 여기 돼지 있다.
나 지금 번지대 있는
<gasps> 돼지다, 돼지.
돼지 죽이세요.
내가 찾아가.
이거?
암살.
와, 어쌔신
이, 아, 이거, 이거.
형 죽었는데 죽었다. 씨. 센세, 제가 돼지를 잡았습니다.
내가 보고 가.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친구는 뭔가요?
예.
이 친구
그냥 여기?
엔더맨이라고
그냥 리스폰 지역이네.
없어졌네.
어, 어.
모르겠어요. 몬스터인데 좀 특이하네요.
음, 공격 같은 거는 안 하나요, 저한테?
어, 먼저 공격 안 하면 안 할걸요?
<laughs>
어. <laughs>
눈, 눈 쳐다보면 안 된댔다. 맞다.
아, 눈을 보면 안 돼요? 아, 이게, 아, 이게
주변에 creeper 있어.
석탄 나오죠.
석탄이구나. 볼까?
예, 석탄 보시고, 석탄이 그리고 되게 중요해서
음, 좀 캐고 가야겠다. 어, 뭐야, 씨. 뭔 소리야, 씨. 약간 저를 원펀맨의 제노스라 생각해 주십시오.
어야.
내다 씨.
소각!
야, 미친.
원펀맨 꿀잼. 음...
석탄 저기 화로 밑에다 마음껏 넣으시고, 그리고 돼지고기 센 거 이 위에다가 올려.
네. 돼지고기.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
그럼 이렇게 제조가 됩니다.
어... 이러면 아주 노릇노릇한 삼겹살이 완성되겠구만.
지금 익히면은 피 회복을 먹으면 세 칸 차고 안, 그냥 먹으면 한 칸인가 그렇게 차게 안 차요. 그리고 식중독 같은 거 걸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어... 아, 그런 것도 걸려?
광산에 가봅시다.
광산. 광산 좋다. 드디어 저희도 모험을 떠나는군요, 센세. 이 구질구질한
아야.
기본적으로 탐험하기 좋은 곳은 이런 자연 동굴.
집구석에서 떠나기.